양성빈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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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웃을 수 있죠. 양성빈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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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꿈꾸는 세상.
안녕하세요. 양성빈 TV 양성빈 약속. 자, 벌써 열네 번째 시간. 자, 오늘은 문화, 예술, 체육이 일상인 장수를 만들겠다 약속드립니다. 문화, 예술, 체육이 일상인 장수. 지역 예술인들의 문화기획, 공연, 전시, 출판 지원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업 예술인과 전문 체육인에게 활동 장려금을 지급해서 예술을 사랑하는 장수, 체육을 사랑하는 장수, 체육 예술이 일상인 장수 양성빈이 만들겠습니다. 축제, 행사에 지역 예술인 참여 기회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이 축제와 행사에 참여한다면 주민 참여, 주민 주도가 훨씬 빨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성빈과 함께하는 직접 민주주의 경험해 보시죠. 예술 교육과 활동을 위한 거점 지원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설 야외 공연장과 상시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와 예술이 일상인 장수 만들어 내겠습니다. 양성빈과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벌써 열네 번째 약속까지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열다섯 번째 양성빈 약속은 열네 개의 주요 공약들을 아우르는 공약이 될 것 같습니다. 열다섯 번째, 장수군 전 지역 공공무선 인터넷을 설치하겠다. 열다섯 번째 약속, 다음에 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